여러분은 단백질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 소고기나 닭가슴살 같은 고기 단백질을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콩 단백질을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부릅니다. 콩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이 가지지 못한 특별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 예방과 다이어트에 유리합니다. 다만 콩 단백질은 제대로 섭취하지 않으면 소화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콩 단백질이 고기보다 더 좋은 이유 3가지와 함께 소화 흡수율을 극대화하는 최고의 섭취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콩 단백질을 똑똑하게 먹는 방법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콩 단백질이 고기보다 더 좋은 진짜 이유 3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 항산화 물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육류 단백질은 단백질만 제공하지만 콩 단백질은 이소플라본, 피토케미컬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함께 제공합니다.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구조를 가져 갱년기 증상 완화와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콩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장 건강 개선 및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이런 이점들은 고기에서는 얻을 수 없는 콩 단백질만의 독보적인 장점입니다. 두 번째 이유, 나쁜 지방 없이 순수한 단백질을 공급합니다. 고기에는 단백질과 함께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과도한 포화지방 섭취는 심혈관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반면 콩 단백질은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 걱정 없이 순수한 식물성 단백질을 공급합니다. 특히 콩 단백질은 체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많습니다. 다이어트나 심혈관 질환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콩은 최고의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세 번째 이유, 근육 성장에 필요한 핵심 성분도 충분합니다. 많은 분들이 근육 성장을 위해서는 반드시 동물성 단백질을 먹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콩은 근육 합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류신을 포함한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갖춘 완전 단백질에 가깝습니다. 특히 렌틸콩 같은 일부 콩은 단백질 함량이 높다고 알려진 달걀보다도 류신 함량이 많습니다. 콩 단백질은 양과 질 모두에서 근육 합성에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콩 단백질도 제대로 먹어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소화 흡수율을 90% 이상 높이는 최고의 섭취 비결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비결, 가열은 필수입니다. 생콩에는 단백질 소화를 방해하는 트립신 억제제와 장내 가스를 유발하는 피틴산 같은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열에 매우 약합니다. 콩을 100도에서 10분 이상 푹 삶거나 볶으면 트립신 억제제의 80% 이상이 불활성화됩니다. 콩을 삶았을 때 단백질 함량이 6에서 7% 증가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는 삶은 콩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비결, 발효시켜 드세요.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발효 콩 제품은 소화 흡수율을 극대화합니다. 생콩의 소화 흡수율이 약 55%인 반면 삶은 콩은 60% 내외입니다. 하지만 발효를 거친 된장은 85%, 청국장은 90% 이상의 소화 흡수율을 자랑합니다. 발효 과정에서 단백질 분해 효소가 생성되어 이미 단백질이 아미노산 단위로 잘게 분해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된장, 청국장, 나토 등 발효된 콩 제품을 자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비결, 껍질을 제거하고 갈아 드세요. 콩의 껍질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지만 소화가 약한 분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껍질을 제거하고 가공한 두부는 소화 흡수율이 무려 95%에 달합니다. 또한 콩을 삶아서 콩물이나 두유 형태로 갈아 마시면 세포벽이 부서져 영양소 흡수율이 크게 높아집니다. 콩물을 만들 때 검은 콩 껍질이 거슬린다면 푹 삶아서 껍질을 제거하거나 갈아서 콩가루 형태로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콩 단백질은 지방과 콜레스테롤 없이 심장 건강과 다이어트에 이로운 성분까지 갖춘 최고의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가열하고 발효시키고 갈아서 먹는 세 가지 비결을 통해 콩 단백질의 효과를 100% 누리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건강정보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